안녕하십니까, 쇼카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바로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양산형 모델로 이번 영상이 아마 팰리세이드 풀체인지를 다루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은데 유출된 정보와 실물을 기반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하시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좀 확실하게 눌러주시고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의 출시 전 마지막 영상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차량의 예상 제원을 간단히 살펴보면 이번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에는 총 3가지 엔진이 적용되는데 우선 2.5 터보 가솔린과 3.5 터보 가솔린 그리고 2.5 터보 하이브리드가 나올 것이라고 해요. 특히 기대를 모으고 있는 2.5 터보 하이브리드는 합산 출력이 무려 335마력에 토크는 46.5로 예상되고 있는데 현재 변속기가 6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어 살짝 우려스럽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2.5 터보 하이브리드의 출시가 공식화될 것으로 보이며 연비는 각각 9.8, 10.5, 14.5km로 예상이 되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인 것 치곤 생각보다 연비가 높지 않은 것 같아서 살짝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차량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이번 팰리세이드 풀체인지는 9인승 모델이 새롭게 추가되며 특장 모델인 하이리무진 버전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는 합니다만 하이리무진에 대한 정보는 아직 확정이 아닌 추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헤드램프를 보면 bold한 그래픽의 DRL을 적용해 시각적으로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부분은 제가 최근에 올린 주행 영상을 통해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DRL의 사이즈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커진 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DRL의 형상을 보면 이전 세대의 그릴에 적용되었던 parametric 패턴의 일부를 계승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런 유사한 느낌들을 통해 다시 한번 새롭게 패밀리 룩을 맞춰나가려는 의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 그릴을 보면 그릴 상단에도 DRL이 적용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부분 또한 테스트카를 통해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실제로 점등된 모습도 포착이 되면서 어떤 형태이고 어떤 느낌을 보여줄지 대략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릴 패턴도 보면 크롬 몰딩이 그릴 전체에 길게 적용되면서 좀 더 wide한 느낌을 강조함과 동시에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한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범퍼 하단부도 보면 살짝 돌출된 형태로 디자인되어 on-road보단 오프로드 스타일의 좀 더 터프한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는 것 같고, 중앙에는 반자율 주행용 레이더 센서와 함께 active air flap이 마련된 것을 볼 수 있는데 trim에 따라 이 부분의 소재가 살짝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량의 측면을 살펴보면 측면에서도 몇 가지 특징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데 크게 윈도우 몰딩과 사이드 미러 그리고 C필러와 cladding 부분으로 먼저 휠 같은 경우 앞선 영상에서 다양한 휠 디자인을 모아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궁금하신 분은 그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에는 지금 20인치 휠이 장착되었는데 휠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튀지 않고 무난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Cladding도 보면 trim에 따라 도장색과 동일하거나 또는 투톤으로 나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리고 사이드미러는 flag 타입의 타원 형태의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사이드 repeater는 세로로 길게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windshield와 roof 사이를 보면 크롬 몰딩이 차량을 감싼 걸 볼 수 있는데 작은 디테일이지만 이런 요소를 통해 floating roof 스타일을 잘 구현해낸 것을 볼 수 있네요. C pillar도 보면 기존에는 차체에서 뻗어나온 듯한 형태가 적용되어 튼튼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었다면 full change에선 pillar 형태가 사라지고 window와 일체감 있게 처리해 3열의 개방감을 극대화했으며 덕분에 깔끔한 측면 디자인을 완성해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없지만 roof에는 dual wide sunroof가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roof rack은 기존 대비 좀 더 두꺼운 형태로 보강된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차량의 후면을 살펴보면 이번에 새롭게 포착된 것이 있는데 바로 rear 와이퍼로 rear 와이퍼가 hidden 타입으로 변경되었어요. 그래서 확실히 이전 모델 대비 더 깔끔한 후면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rear lamp를 보면 rear lamp 역시 최근에 보여드린 주행 영상을 통해 점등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픽셀 단위로 쪼개진 듯한 형태로 점등이 되며 vertical 형태로 배치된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후면 방향지시등은 rear lamp와 결합된 형태로 점등된 모습을 보면 확실히 기존 대비 시인성이 더 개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범퍼 디자인도 보면 보고 계신 테스트카에는 절연띠 라인이 들어가 있지만 일부 차량에선 절연띠가 빠진 것을 볼 수 있는데 최종적인 형태에선 어떤 디자인을 보여줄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차량의 실내를 간단히 살펴보면 이 차량은 9인승 모델로 추정이 되는데 9인승 모델답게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1열 센터 콘솔 쪽을 자세히 보면 시트 형상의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죠. 일반적으로는 센터 콘솔 쪽 측면이나 하단을 가죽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 차량은 가죽 소재의 마감과 더불어 스티치까지 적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을 시트로 펼쳤을 때를 감안한 디자인 요소도 반영되었는데 바로 armrest를 블랙으로 처리한 것으로 이 부분은 펼쳤을 때 등받이가 되는 부분이죠. 아마 후석에서 발로 차거나 또는 스칠 경우 오염 등으로부터 해당 부분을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 색상과 소재를 다르게 적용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7인승의 경우 센터 콘솔 디자인 자체가 다르게 설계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조금 뒤에 나올 7인승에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고 다시 9인승으로 돌아와서 대시보드 쪽을 보면 디자인 일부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곡률로 처리된 형상과 함께 수평 레이아웃에 air vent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우려하시던 door catch 디자인도 보면 아쉽게도 병따개 형태의 디자인을 그대로 채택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볼 때마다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2열을 보면 333 배열의 벤치 시트 구성을 보여주는데 여기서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바로 찾으셨을 텐데 바로 이 부분 1열 중앙 시트 부분을 보면 펼쳤을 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갈 수 있도록 곡률로 처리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9인승에만 적용된 부분으로 7인승은 형상 자체가 달라지며 9인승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해요.
그리고 2열 도어 캐치 역시 병따기 형태이며 앞쪽에 마련된 스피커 홀 디자인은 초기 형태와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7인승 모델을 살펴보면 시트 패턴이나 도어 캐치 형태는 9인승 모델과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죠. 다만 센터 콘솔 형태가 완전히 달라진 것을 볼 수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7인승엔 양문형 수납함 커버가 새롭게 적용되며 색상도 시트와 통일시켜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의 측면과 하부는 가죽이 아닌 우레탄 또는 플라스틱 소재로 변경된 것을 볼 수 있네요. 다음으로 7인승의 2열을 살펴보면 2-2-3배열의 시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2열은 독립 시트로 구성되어 좀 더 여유롭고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할 것 같고 별도로 마련된 armrest를 통해 편의성을 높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후석 에어 벤트는 루프에 마련되어 있으며 1열 센터 콘솔 뒤쪽을 보면 9인승과는 다른 형태로 디자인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오늘은 팰리세이드 풀체인지 출시 전 마지막 영상을 간단히 살펴봤는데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